자, 간접 의문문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간접 의문문은 어, 굉장히 쉬워요, 여러분. 간접 의문문은 뭐냐면 이거예요. 몇 시야? 이게 직접 의문문이에요. 지금 몇 시야? 이게 직접 의문문이고, 너 지금 몇 시인지 알아? 이게 간접 의문문이에요. 차이점 아시겠어요? 직접이라는 거는 그냥 바로 물어보는 거, 옆에 있는 사람한테 야, 지금 몇 시야? 이렇게 물어보는 건데 이렇게 물어볼 때 어, 너 있잖아. 지금 몇 시인지 아니? 이렇게 문장 안에 의문문이 들어간 거를 간접 의문문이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그 사람 몇 시에 와? 그 사람 언제 와? 이렇게 물어보는 게 직접이고 너 알아? 그 사람 몇 시에 오는지? 이게 간접인 거예요. 가장 간단히 말씀드리면 간접이라는 거는 문장 안에 의문문이 들어간 거예요. 다시 문장 안에 의문문이 들어간 거, 그거를 간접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자, 가볼게요. Don't ask me. 나한테 묻지 마. 그가 가게에서 무엇을 샀는지 나에게 묻지 마. 이거죠. 이거 직접으로 살짝 바꿔볼까요? What did he buy in the store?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게 직접이잖아요. 물음표까지 딱 찍어서. 여기 물음표가 빠졌네요. 그죠? 자, what did he buy in the store? 라는 게 직접 의문, 의문문인데 이거를 don't ask me 라는 문장 안에 집어넣으니까 what he bought in the store 이렇게 쓰는 거죠. 자, 이, 여기서 공식이 뭐냐면 우리 공식 좋아하잖아요. 공식이 뭐냐면 간접 의문문은 문장 안에 들어갈 때 만약에 의문사가 있으면 의, 주, 동 이렇게 씁니다. 다시 의, 주, 동. 주어, 주어를 제가 S라고 썼어요. 동사를 V라고 쓰고. 그래서 여러분이 외우기 쉽게 말씀드리면 아, 간접 의문문은 뭐다? 의주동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의문사, 주어, 동사. 아시겠죠? 자, 밑에 she didn't know. 그녀는 몰랐어. Where the book, books were. 그 어, 책들이 어디 있는지. 의문사, 주어, 동사. 맞죠? Tell me, 나한테 말해줄래? 어, 언제 그 손님들이 도착할지. 의, 주, 동. 그죠? I don't know. 나 몰라. 누가 의 훔쳤는지, 내 카메라를 누가 훔쳐갔는지. 아, 죄송해요. 의문사, 이게 이, 이 who 자체가 그 의문사니까 의문사면서 주어가 되는 거죠. 의문사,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쓴 거죠. 자, 넘어갈게요.
자, 실전 가봅니다. Which one do you like the best? 어느 것을 너는 최고로 좋아하니? 물었죠. 자미, 나한테 말해줄래? 자, 지금 위에 말한 게 직접이고 밑에 말한 게 간접이다. 그죠? 간접을 이제 어떻게 바꾸는지 시험은 이게 서술형이 나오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 직접을 간접으로, 간접을 직접으로 이렇게 바꿀 수 있는가를 물어볼 겁니다. 자, 어느 것이 네가 가장 좋아하는 건데 나한테 말해줄래? 어느 것이 네가 가장 좋아하는 건지. 자, 그러면 간접은 제가 쉽죠? 말씀드렸죠? 의문사, 주어, 어, which one이 의문사니까 의문사, 주어, 동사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who is the boy? 자, 넣어볼게요. 너는 아니, who. 자, 의문사 썼어요. 의, 주어 써야겠죠? The boy. 동사 is 쓰시면 되겠죠. 끝. Do you know who the boy is? 이렇게 쓰시면 되고. Where can I get the ticket? 내가 어디서 티켓을 가질 수 있죠? Can you tell me? 나한테 말해줄래요? Where? 의문사. 그 다음 주어 I can get a ticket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쉽죠, 여러분? 의주동만 기억하시면 돼요. 문장 안 했을 때는 의주동. 자, 그 다음 삼 번. Why do you like the movie? 왜 너는 그 영화 좋아해? I don't know why. 어, 근데 여러분, 이제, 이제 뭔가 생겼습니다. 그, 이 보세요. 삼 번에 Why do you like the movie? 라고 친구가 물었죠. 그러면 I don't know. 나는 모르겠어. 왜 여기서 you가 누구죠, 여러분? 자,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거 굉장히 쉽습니다. Why do you the Why do you like the movie? 라고 친구가 나한테 물었으면 I don't, 이제 내가 대답할 차례잖아요. I don't know, I don't, I want to know. 나 알고 싶어. 내가 어떤 영화를 좋아하는지. 그죠? 내가 어떤 영화를 좋아하는지라고 쓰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I don't, I want, I want to know. 나는 알고 싶어요. Why I like the movie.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자, 여기서 you라고 물었잖아요. 너는 무, 어떤 영화를 좋아하니 물었지만 이거를 문장 안에 넣을 때 여기서 you가 말하는 you가 누구예요? 너라고 말했으면 대답하는 건 나잖아요. 나. 그쵸? 그러니까 I want to know. 나는 알고 싶어요. 왜 내가 그 영화를 좋아하는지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뒤에 계속 나올 거예요. 말한 사람이 너 do you라고 말했으면 대답하는 사람은 그 you를 뭘로 바꿔야 돼요? I로 바꿔야 돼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I로 바꿔야 돼요. I want to know. 나 알고 싶어. 왜 내가 그 영화를 좋아하는지. 이렇게 바꿀 수 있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 when does she go back? 언제 그녀가 돌아갑니까? Please tell me. 나한테 말해줄래? When 의문사 she goes라고 쓰셔야겠죠. Goes back. 자, 왜 goes를 쓰셔, 쓰셔야 되죠? she이기 때문에 의문사, 주어 동사에서 she를 받아줘야 되기 때문에 go가 아니라 goes로 쓰셔야 되죠. 그죠? 자, 그 다음 갈게요. I don't know who, who is she. 똑같아요. 연습 계속 해볼게요. 의문사, 주어, 동사 이렇게 쓰셔야겠죠. Do you know how long does it take? 자, do you know는 그대로 쓰시고요. Do you know? 너 아니? Do you know? 자, 의문사 써볼까요? How long? 얼마나 오래 그것이 걸리는지. 의문사 주어, 동사 했을 때 s 별표입니다. 왜? 여기는 위에는 앞에 does가 s를 가져가서 does it take지만 이게 문장 그, 뭐, 그 문장 안으로 들어가면 의문사 주어 동사 how long이 의문사 주어 동사니까 it takes가 돼야 되죠. 그 다음 can you tell me, 나한테 말해줄래요? Where does it live? 이것도 can you tell me 그대로 쓰시고요. 나한테 말해줄 수 있어요? 쓰시고 그 다음에 where he live 끝나면 안 되죠. S 쓰시는 거 별표하시고요. 그죠? 문장 안 했을 때는 앞에 갔던 does가 뒤로 오면서 lives s가 쓰, s가 생겨요. I don't know. 나 모르겠어요. I don't know. 모르겠습니다. 뭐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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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보세요. 앞에는 지금 다 의문사가 있었어요. 그죠? Who, how long, where이라는 의문사가 있었는데 삼 번에 보시면 does he like traveling 이렇게 해서 의문사가 없죠. 그죠? 이럴 때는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if가 짠 하고 튀어나옵니다. 인지 아닌지 나 몰라 할 때 if를 쓰셔야 돼요. 의문사가 없을 때는 if를 쓰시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 뒤에는 똑같아요. He likes s 별표하시고 travel 이렇게 쓰셔야겠죠. Traveling. 기억하셔야 됩니다. 의문사가 없을 때는 if가 생겨요. 여기서 if의 뜻은 만약이 아닙니다, 여러분. 만약이 아니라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쓰실 수 있어요. 자, do you have any hobbies? 취미 있어요? 미나가 he wonder if Mina has any hobbies. 자, 그는 궁금해요. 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너는 hobby가 있니? 그 미나가 미나에게 물어본 거예요. 그 미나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가 궁금해요. 미나가 어떤 hobby가 있는지, 어떤 취미가 있는지 없는지 궁금해요. 여기서 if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말씀드렸죠. 뜻 자체가. Are you Korean? 자, 인호, 인호가 그, 아, 그 한국 사람인지가 궁금한 거예요. He doesn't know. 그는 몰라요. 인지 아닌지 if 넣으시고요. 인호 어, is 써야겠죠? are는 우유에서 쓰는 거니까 인호 is Korean. 인호가 Korean인지 아닌지 궁금해. 이거 이렇게 쓰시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 번. Did you enjoy the party last night, Julie? 줄리에게 너는 지난밤에 파티를 즐겼니? 라고 물었어요. 음, 그가 줄리에게 물었어요. 그러면 마찬가지 if 써볼게요. 의문사가 없으니까 어, 어, 인지 아닌지 그는 줄리에게 물었어요. 어, 줄리가 여기 앞에 줄리라고 썼으니까 여러분 she라고 쓸게요. 줄리는 여자일 가능성이 아무래도 높겠죠? If she 어, 즐겼는지 하면 enjoyed enjoyed the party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Last night은 어, the night before라고 쓰는데요. The night before 라고 쓰시는데요. 이것까지는 잘 나오진 않는데 뭐 이렇게 쓰셔도 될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last night이라는 거의 last는 기준이 어디죠? 지금 제가 말하는 시점이잖아요. 지금이 오늘이 시월 일 일이면 시월 이 일이면 last night은 시월 일 일이 되는 거잖아요. 기준이 오늘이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이 말하는 시 말하는 이 she asked 줄리는 알 수가 없잖아요. 지금 did you enjoy라는 문장은 말하는 게 이제 기준이 과거, 그러니까 현재보다 하루 전이라는 게 딱 나와 있는데 last night이라는 나와 있는데 he asked Julie라고 돼 있으면 이거는 줄리한테 언제 물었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뭐라 그래요? 그 전날 뭐 이렇게 말하잖아요. 우리도 그러잖아요. 어제라고 말하지 않고 그 전날, 말하기 전날 뭐 이렇게 말하죠. 그거를 the night before라고 해요. 그 전날이라는 거를. 어, 그 다음 또 가볼게요. Is it going to rain? 비가 올까? 그는 어, 확실하지 않았어요. If it is going to rain 그대로 쓰시면 되겠죠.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 의문사가 없을 때 뭐 쓴다고요? If 쓴다고요. 그죠? 그 다음에는 뭐, 뭐 그렇게 어려운 게 없어요. 그죠? 우리가 아까 의문사 주어 동사라는 거 배웠으니까.
자, 나머지 넷과 다른 거. 자, 이거 왜 말씀드렸냐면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if는 뜻이 두 가지입니다. 자, 이게 굉장히 쉬워요. if는 저 첫 번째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게 뭐 있죠? 만약 뭐뭐라면 이거 있죠. 만약 뭐뭐라면 음, 이게 조건 문장 안에 쓸 때 만약 뭐뭐라면. 그리고 지금 오늘 여러분이 그 뭐야 들으신 if라는 거는 뭐뭐인지 아닌지죠. 이거는 여러분 어, 이 뜻만 다른 게 아니라 그 문법적으로 굉장히 달라요. 위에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종속절에 들어가거든요. 잠깐만 말씀드려요. 종속절이라서 이거는 문장 성분에 영향을 안 줘요. 문장 성분에 영향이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얘는 생략이 항상 가능해요. 얘는 넣어도 되고 빼도 돼요. 필요 없는 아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하늘을 날, 내가 하늘을 날 거야 라는 말, 문장이 있으면 내가 새라면 이런 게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문장 성분, 문장이 완성되기 위한 그 성분에 꼭 필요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만약 뭐뭐라면이라는 종속이라는 거는 얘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넣었다 뺐다 상관없어요. 근데 밑에 인지 아닌지라고 해석을 하실 때는 이거는 명사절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반드시 있어야 돼요. 문장 성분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일 번은 있어도, 일 번으로 해석을 할 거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근데 이 번은 없으면 이건 문장이 아닌 거예요. 틀린 문장이 돼요. 자, 무슨 말인지 보세요. I'm not sure. 나는 확실하지 않아. 사실인지 아닌지. 해석이 뭐뭐인지 아닌지로 되죠. 음, 밑에 쓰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I'm not, 제가 이제 가려보면 if it is true를 가려보면 I'm not sure 이라고 하면 완전한 문장이 아니에요, 여러분. 왜냐하면 뒤에 뭐가 뭐가 안, 안 완전 어, 확실하지 않다는 거야? 그러니까 뒤에 뭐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게 그 사실인지 아닌지 확실하지 않아 해서 얘는 꼭 필요한 거고. 근데 이 번 가볼게. I will go early if you need help. 네가 뭐 도움의 손길이 필요하면, 돕는 사람이 필요하면 내가 갈게. 밑에 거는 보시면 I will go early. 내가 일찍 갈게 해서 얘는 문장이 여기서 끝났어요. I will go early로도 문장이 완벽한 거죠. 근데 뒤에 if you need a helper라는 건 필요 없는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거예요. 그래서 얘는 뜻이 만약 뭐뭐라면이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do you know, 너 아니? 진아가 우리랑 같이 갈 수 있을지 없을지, 인지 아닌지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얘 없으면 틀린 문장이죠. Do you know까지로 하면 뭘 안다는 거야? 물어보는 거잖아요. 이게 어, 목적어의 역할을 합니다. 목적어의 역할을 하는 명사절이 되는 거죠.
음, 뭐뭐인지 아닌지로. 마찬가지 난 모르겠어. 그가 오늘 올지 안 올지 인지 아닌지죠. 목적어 역할을 하고 명사절의 역할을 합니다. 모든 사람은 궁금해해요. Wonder. 그녀가 김치를 좋아하는지 안 하는지 마찬가지 인지 아닌지 목적어 역할, 명사절의 역할을 목적어 역할을 하고 명사절인 거죠. 그래서 해석만 해봐도 이게 인지 아닌지인지 혹은 뭐뭐 뭐뭐 라면인지가 바로 나오는 거죠. 답은 이 번인 거죠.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어색한 거 찾아볼게요. 또, 어, 이렇게 긴 게 나오다니 이렇게 해서 당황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내가 어려우면 누구도 어렵다. 그쵸? 내 친구들 다 어려워요. 그때 용기를 가지는 자만이 그, 어, 이긴다는 거, 이길 수 있다는 거. 자, 일 번 가볼게요. What is she doing? 그녀 뭐 하는데? Do you know? 아니. 자, 가볼까요? 너 아니? 의문사, 주어, 동사. 어, 맞다. 그죠? 동그라미 작은 거. Where is the bus stop? 어, bus stop 어디 있어요? 너 아니? Do you know where the bus stop is? 의문사, 주어, 동사. 맞네요. 동그라미. Now, where can I wash my hands? Tell me. Tell me where. 어, 이거 뭔가 이상하다. 그죠? I와 can의 자리가 바뀌었죠. 의문사, 주어, 동사가 돼야 되니까 where I can wash my hands가 돼야겠죠? Small 체크해 둘게요. Do you know the where is she? 어, who is she? Who she is? 의문사, 주어, 동사. 마찬가지 의문사, 주어, 동사 다 맞다. 그죠? 답은 삼 번이 맞겠죠. 이렇게 천천히 가면 답이 땅 튀어나옵니다. 그죠? 항상 당황하는 건 내가 아니라 어, 나의 그, 내, 내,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거. 나는 용기 있는 자. 자, choose all the sentences that are grammatically correct. Correct는 정확한 거, 적절한 걸 찾으라는 거죠. 모두 찾으래요. All the, 아, 이런 거 힘들어하는데, 그죠? 근데 천천히 가면 다 할 수 있죠. 우리 용기 있는 자. I want to know where you study. 나 모르게, 나 알고 싶어. 네가 어디서 공부하는지. 자, 이거는 맞죠. Correct. Do you know? 너 아니? What movie she want to see? 어떤 영화를 그녀가 보기를 원하는지. 아, 이거 맞네요. 아, 여러분, 낚이셨습니다. She 뒤에는 뭘 써야 되죠? 그렇죠. Want 를 쓰셔야 되죠. 낚이시면 안 됩니다. B번 틀렸고요. What kind of job? 자, 이것도 어, 어느 어, 어떤 종류의 직업을 do I want to have? 내가 갖기를 원하나요? 자, 이거는 맞죠? 이거는 보세요. 이거는 간접이 아니자, 아니잖아요. 직접 의문문이죠. 의문사, 동사, 주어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얘는 직접이니까 얘는 문장 안에 들어간 게 아니니까 이렇게 쓸 수 있죠.
D번, Do you think I should eat less? 당신은 생각합니까? 내가 어, 적게 먹어야 된다고. 여기 대시 아마 생략됐을 겁니다. 자, 당신은 생각하나요? 내가 적게 먹어야 된다고. 어, 이것도 틀린 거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Do you think what I can do for you? 자, 이거는 여러분 하나 말씀드리면 밑에 나와 있다, 그죠? 이렇게 think가 나오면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what을 문장의 맨 앞에 쓴대요. What do you think라고 쓰는 거죠. What do you think I can do for you? 이렇게 쓰는 게 어, 이렇게 쓰는 게 좀 더 자연스럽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문법적으로 do you think가 틀린 건 아닌데 what을 이런 think를 쓸 때는 think나 believe 이런 거 쓸 때는 what을 문장의 맨 앞으로 쓰겠다라고 약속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번, 이 번은 틀렸고요. What do you think you want to eat? 너는 생각하니? 어, 네가 무엇을 먹고 싶다고 생각하니? 이래서 맞고요. G는 The woman wants to know how much is it? 자, 이것도 틀렸죠. 이게 약간 문법에 틀렸냐 맞냐를 보실 때는 매의 눈이 되시는 게 좋아요. 이게 헷갈리게 딱 보이잖아요. It is인데 is it이라고 적어놨죠. 그러니까 여러분을 낚게 하려고 틀리게 하려고 해놨기 때문에 약간 매의 눈으로 <laughs> 이렇게 시험지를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끝났어요, 여러분. 한 번만 더 정리를 해드릴게요. 간접 의문문이라는 거는 이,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지금 몇 시야? 이게 직접 의문문이고 너 알아? 지금 몇 시인지 이게 간접이에요. 문장 안에 의문문이 또 들어간 거예요. 이게 간접이고 간접 의문문은 하나만 기억할 거. 뭐, 그 순서가 어떻게 됐어요? 문장 안에 쓸 때 의문사, 주어, 동사. 어, 의문사가 없어요. 그럼 뭐 써야 돼요? If, 주어, 동사. 이때 if의 뜻은 뭐뭐인지 아닌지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죠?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